네가 돌리라면 내가 돌려야 되냐?
돌리지 마 그럼.
준성. 방금 그건 좀 싸가지 없었어.
<laughs> 돌리지 말라니까.
새끼 뭐야? 야, 아, 씨발, 야, 잠깐만. 아, 씨발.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야, 맨날 스킨 바꿨어야 되는데. 아, 뭐하냐?
누구나 두려운 게 있는
누구나 두려운 게 있는 법이지. 두려운 게 있는 법이지. 두려운 게 있는 법이지. 어때?
닥쳐.
피닉스, 레이즈, 체임버, 클로브, 게코. 개패까? 인정?
별 수는 있고?
아이씨, 그 법이지.
내가 미라클 세팅 보여줄게. 데드록 0판.
<laughs> 미친놈이야?
마침 또 수비네.
아니 씨발 한 판도 안 해봤다면서 미라클 세팅을 어떻게 해.
씨 어렵냐 이게? 그냥 딸깍딸깍 해가지고 누르면 그게 미라클 세팅이지. 씨. 이 킬포가 어디냐? 입구에다 까는 게 아니에요.
아 맞아요. 이거 여기다 까는 니가 여기 있지, 여기다 까는 게 진짜 개좆 같아.
어디에 있지?
제발 제발 비에 와주세요 제발.
놀랍게도 B입니다.
나이스. 걸렸구나. 걸렸구나.
적군이 한 명 가만히 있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야, 장벽 까면 어떡해. 나가 죽여야 되는데 이 새끼.
내가 널 훤히 꿰뚫었지?
왜 내가 죽냐? 자, B 세팅인 걸 봤으니까 이제 어디로 오는지 알아?
B로 오지.
아니 미드로 온다.
에? 아니 미드는 좀. A가 아니라?
진짜 성현 너가 뭘 모르는 거야.
미안 미안.
미드로 온다.
미드로 온다고? 말 안 되는데? 미드로 만약에 이번에 진짜 미드로 가면 인정이다. 그러면 진짜 인정함.
어디 숨었어?
네, A였고요.
미드잖아.
꼼짝 마.
게임 버그.
놀랍게도 A야.
준비 중인 놈들을 쳐.
우리 뼈가 빨라.
아이씨. <laughs> 스팅어여가지고 씨. 원거리 싸움이 안 되네.
구라침.
내가 찾아.
정답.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hat?
46. 인데 너 몇 때렸냐?
상관이 없어 그건. 내가 몇 때렸는지는 중요하잖아. 뭔 말인지 알지? 요거 하나 사줄 사람 없나?
없는데.
오메나. 오메님 가능? 이렇게 쳐주면 사줄 수밖에 없어. 뭔 말인지 알지?
왜?
이렇게 가능? 했는데 안 사주잖아?
놈들은 내 고마워. 맛있다.
봐봐, 사준다니까? 이거 뭐임?
잠깐만. 입만 좀 훔쳐다니는 <laughs> 아이씨, 웃음벨이네 이거 씨.
아니, 상대 레이즈 잘해.
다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사 있다.
아몰랑 이렇게 해제하면은 어차피 각 안 나와요.
설 였다 있냐 얘네?
그니까.
궁극기 준비 완료. 버튼을 누르고 식은 죽 먹.
야, 레이즈 씨발 레디언트다.
저 인간들의
이 새끼 씨발 에피소드 8, 에피소드 5 레디언트야. <laughs>
씨발 나 레디언트랑 게임해?
그니까 아니 씨발 레디언트가 왜 여기 있어?
확실히 게임을 안 하긴 했다 내가.
게임 했으면 달랐어? 레디언트 뚝배기 깨?
게임 했으면?
응.
<laughs> 게임 했으면 레이즈 나한테 병 느끼고 게임 나갔다니까.
아, 벽을 느껴?
나한테 병 느끼고 게임 나갔지.
아, 벽을 느껴? 벽 느끼는 건 인정이긴 해. 좀 빠르신 것 같은데 이분들?
꼼짝 마.
아,
씨발 구라치지 마셈. 대가리 깨졌잖아.
놈들을 쓰러뜨리고
좀이 아닌 것 같지만.
한 명 찾았다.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난 할 거 다 했어 씨발. 야, 개코 138이야. 숨만 쉬어 진짜 이 새끼. 개코 138. 어? 레이즈 34.
도망 못 간다. 믿겠습니다.
호호호.
스파이크가
아,
격자에 하나 있다.
설치되었습니다.
여기 하나 있고.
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들아, 난 진짜 최선을 다했는데 이러냐?
나한테 그러지 마. 저 아래 너가 탭 누르고 네가 제일 싫어하는 제 아래 줄이 있는 아래 누구 있는지 봐봐.
딸! 우리가 5대2로 이기고 있지만 이 게임은 우리가 질 확률이 거의 80%에 수렴해.
<laughs> 그치. 김성연 론에 의거하면 우린 질 확률이 매우.
그치. 김성열론에 의거 우리는 질 확률이 거의 80%를 넘어.
내가 A 가야겠다.
야, 이번에 B 온다. 진짜 이.
오케이, 너 믿어볼게.
아, 믿어보세요. 믿어보세요. 진짜 B 옴. 만약에 B 안 오잖아? 만약에 B 안 오잖아? 그럼 그냥 재욱이를 죽여.
내가 알지만 간다.
아, 진짜 재욱이 죽이셈. B 안 오면, 이번에 B 안 오면 진짜 재욱이 죽여.
놈들을 처치.
내가 말했지.
그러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재장전.
바로 묶어버렸어.
용기는 가상하지만 공포 앞에선 누구도 버틸 수 없지.
너 고속 플레이 좋아하는구나.
당연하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laughs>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야, 김성우, 너 레디언트는 확실하게 개패는구나.
법이잖아.
저희가 죽는 거 하자.
너 레디언트 확실히 개패는구나.
난 티어가 낮아질수록 힘들어.
전반전 최종 라운드. 가진 거 다 써버려. 어차피 마지막이야.
아예, 살살 패, 살살. 병 느끼고 접겠다, 얘.
공수 교대.
좆됐다, 진성. 우리가 제일 못하는 거다.
오케이.
전장은 시시각각
그냥 나는 수비 때 보여줬어.
17kill.
하지만 KDA까지 포함한다면, 어시스트까지 포함한다면 우리 똑같은 거 알지, 준성? 너만 보여준 게 아니라 사실 우리는 보여줬어.
어딜
이제 보여줘야 할 사람들은 둘밖에 없어.
이제 아래에 두 명 저 녀석들이 보여줘야 돼.
그치. 저 녀석 둘밖에 없어. 보여줘야 할 사람들은.
야, 오케이. 우리 엔트리 두 마리 vs
오, 씨발!
상대 레디언트 엔트리. 아니 왜
우리 엔트리의 패배가 확실한 것 같아. 호호? 아이.
스파이크 설치 완료.
한 발만 맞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근데 이거 레이즈가 존나 잘했는데?
레이즈가 잘한 것도 맞지만 우리 팀 두 명이 진짜 못했어 막.
그것도 맞지. 아니, 존나게 긁어놨는데 저걸 못 잡아?
그냥 못한 것도 아니야. 진짜 못.
이동 공격 쳤어야지.
뭐야, 피닉스도 불멸인데? 에픽보?
누구?
피닉스.
피닉스는 불멸이야?
닉스는 불멸이야.
예, 레이나?
어이씨, 난리 났다 그냥.
도와줄 사람.
근데,
이거.
그러면 지금 상대 레디언트 불멸 엔트리 듀오인데 우리 못 이기고 있는 거야?
아니, 준성. 여기 플래티넘 임광훈인데 어떻게 이길 건데, 상대가.
맞긴 해. <laughs> 플래티넘 임광훈 어떻게 이기는?
맞잖아. 플래티넘 임광훈 이거 어떻게 이길 건데? 어? 이거 어떻게 이길 건데?
맞긴 해. 플래티넘 임광훈이 니는 지읒으로 보이니?
구라 연막 좀 칠게요.
그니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레디언트 컷!
정의 요원은 무슨?
어떤데? 준성?
짱짱짱.
씨발 새끼야.
아니 씨, 칭찬해줘도 야발 새끼래.
매치 포인트.
아니, 싸가지가 없잖아, 너무. 야, 레디언트고 불멸이고 뭐 초월, 나도 초월자인데 초월자고 뭐 그냥 싹 다 임광훈 밑에 무릎을 꿇는구만?
엎드려. 그냥 임광훈이야.
신이구나, 신.
ECC.
<laughs> 씨발. 아, 씨발, 존나 웃긴데요?
그냥 뭐 초월자? 불멸? 레디언트?
공포가 너희를 무너뜨릴 거다.
임광훈 믿지 않아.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내가 찾아주지.
뭐야, 저분도 B스택을 하셨나 본데? 혼나셔야겠지, 그러면?
그럼 맞아야겠지?
스파이크 설치 완료.
벤트로 무조건 온다. 인정하지?
센서가 작동했다. 자,
와, 뭐야, 진탕 맞았는데
적.
이겼다.
네가 뛰어봤자.
GG.
그지?
공격팀 승리.
어때, 준성?
우린 이겼고 놈들은 졌어.
결국 초월자는 네 머리 위에 섰어.
당연한 결과지.